마이너스 백이십오의 세제곱근은 무슨 뜻이냐면요. 세제곱해서, 세제곱해서 마이너스 백이십오가 되는 수를 마이너스 백이십오의 세제곱근이라고 해요. 마이너스 백이십오의 세제곱근은 몇 개가 나오냐면 세 개가 나와. 그 중에서 이 세제곱근이니까 얘 홀수잖아. 홀수일 때 실수인 거는 하나만 나와요. 한번 살펴볼게요. 자, 어떻게 나오냐면, 자, 어떤 x가 있는데 얘를 세제곱했더니 뭐가 나오는 수야? 마이너스 백이십오가 나오는 수잖아. 그쵸? 자, 그러면 나는 얘를 풀기 위해서 어떻게 할 거냐면 이항할게요. 그럼 x세제곱 더하기 백이십오는 영입니다. 여기까지 나왔습니까? 그럼 얘 인수분해가 된다? x세제곱 더하기 얘는 오세제곱이야. 돼요? 자, 이거 세제곱 인수분해 어떻게 하냐면, 자, 이 삼, 삼 떼고 그냥 x 더하기 오만 읽으셔. 그렇게 하고 제곱을 하시고 얘의 반대부호 두 개 곱하신 거, 그 다음에 오 제곱, 이십오. 이렇게 된다고요. 세제곱 인수분해 하시면. 자, 그러면 곱해서 영 나온다. x는 마이너스 오고요. 여기에서 뭐가 나오는 거야? 두 허근이 나오는 거야. 자, 그러면 자, 세제곱 해가지고 마이너스 백이십오가 되는 실수는 마이너스 오 하나죠. 이해됐습니까? 자, 그래서 얘는 답을 뭐 써주면 되는 거야? 마이너스 오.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면 돼요. 자, 그 다음 얘는 무슨 뜻입니까? 팔십일의 네 제곱근은 네 제곱해서 팔십일분의 일이 되는 수야. 그럼 몇 개 있어? 네 개 있다고. 네 제곱근은 네 개 있는 거야. 그 중에서 얘가 네 제곱근이니까 사는 짝수잖아. 실수인 거는 짝수일 때는 실수인 건 항상 두 개가 나와. 세제곱근? 세 개 중에 실수인 거는 얘가 세제곱근 홀수잖아. 홀수일 때는 실수인 게 몇 개 나온다고? 한 개 나온다고. 진짜 한 개 나왔잖아. 이거 하나. 됐어요? 자, 얘 네 제곱근은 몇 개 나와? 네 개 중에서 실수인 것은 두 개 나온다는 거야. 자, 어떤 걸 네 제곱하면 팔십일이 될까? 팔십일분의 일. 마이너스 삼분의 일. 플러스 삼분의 일. 그쵸? 얘 네 제곱하면 팔십일분의 일. 팔십일분의 일 나오잖아. 이해됐습니까? 얘는 두 개 있는 거야. 얘는 하나 있고 실수인 것은. 오케이?